너무 엉켜요, 머리가.
머리가 엉키는 게 왜요?
그리고 너무 이게 윤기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거기서 어디에 다녔다고요?
코코블루?
네.
아, 지금 한 2년 다녔어요.
2년 다녔는데 갈 때마다 다른 시술은 안 된다고 매직만 그래도 했죠. 클리닉 추가해가지고 염색하고 하고.
한 번씩으로, 예, 클리닉하고, 염색하고, 안 그러면 또, 예.
근데 그거를 했을 때 집에 와서 몇 번 감아보면 머리가 어떤가요?
머리가, 그 다음에 처음에는 찰랑찰랑한데 좀 있으면 조금 이게, 아, 감고 나면 있잖아요. 잘 안 내려와요.
안 내려오고 부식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갈라지고 푸석푸석하죠.
예, 예.
이랬던 이제 일반 매직, 예전에 고객님 판 스트레이트 해봤습니까?
어, 예, 했어요. 예,
판에서 기술이 개발돼가 매직이 탄생했죠.
예.
매직에서 지금 세없결에서 저희가 개발하는 아이템이 이거예요.
아,
고객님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한 달이 지나도 제가 한 머리카락은 이렇게 푸석푸석거리지가 않고 굉장히 좋을 거예요.
예, 예,
하지만 고객님은 악성 곱슬이기 때문에 올라오는 모발 관리를 해주시는데 어떻게 결 멜라닌 단백질 세 가지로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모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오늘 이렇게 저한테 설명 듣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거예요.
어, 대충은 알아요.
해보시면 아, 그러세요?
하도 다녀가지고. 예,
해보시고 느낌적으로 일단은 아셔야 되고 마음에 드셔야 되니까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도와봐 드릴게요.
예, 예, 예.
지금 머리카락이 다 수세미예요. 그죠?
예, 그렇죠.
모발은 펴졌지만 모발을 매직약은 이게 안에 있는 두 가지 우리가 넣고자 하는 거 멜라닌과 단백질을 녹여가면서 흐물흐물하게 만들어야 이게 곱슬이 펴져요.
예, 네,
중화를 딱 해서 고정을 시키면 집에 가면은 결국에는 이 모발이 더 얇아져 있기 때문에 얇아진 모발은 돈 주고 내 머리 푸석하게 만들어 달라는 효과 같아요.
예, 네, 예,
하지만 우리는 이 모발을 갈라지고 얇아진 모발을 두껍게 만들고 곱슬도 두껍게 만들어서 교정을 다 시켜주는 곳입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어차피 저기 가도 있잖아요. 이렇게 금에서 나오잖아요.
금액도 비슷한데 효과는 없잖아.
예, 예.
근데 고객님 굉장히 악성 곱슬, 여기가 굉장히 악성 곱슬의 얇은 모발이에요. 줌에서 올게요. 나름 잘하는 곳에서 지금 매직을 한 머리인데요. 점점점 머리가 전부 다 뜯겨 나갔죠. 끊어짐이 굉장히 심하고 갈라졌어요. 얇은 모발을 곱슬기를 펴려고 매직약으로 과도하게 펴버리면 결국에는 고객님은 매직으로 폈지만 이렇게 부스스한 머리 돈 아깝지 않나요? 자, 이런 점을 이제 해결을 해드리는 곳을 알았다. 이때까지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시술을 오늘 경험을 하실 겁니다. 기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복구 이쁘게 해드릴게요. 복구 시작! 큐!
자, 아주 가는 모발이었고 곱슬이 되게 심한 모발이었는데 곱슬은 이제 다 펴졌고요. 그 다음에 탄력 없던 모발 자체가 윤기를 머금은 모발이 됐습니다. 고객님 어떻게 오늘 만족하세요?
네.
보이시게 옆에 막 흔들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네네, 다음에 또 올 거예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 또 오실 거예요.
네, 진짜 마음에 들어요.
다른 데 시술하셨던 거하고 우리하고 뭐 다른 차이점 있으신가요? 어떤 차이점 있으세요?
좀요?
응.
덜 힘든 것 같아요.
응?
다른 데보다 제가 있으면 덜 힘든 것 같아요.
응.
그쪽에는 계속 그걸 해야 되고 이것도 잡아당겨야 되고 있잖아요.
응.
여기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응.
네, 그리고 되게 머리 짧고 좋고 좋아요. 네, 네, 약 냄새도 그렇게 안 독해요.
오늘 정말 만족하시죠?
다른 데는 냄새가 독하고 한데. 네,
우리는 거의 향이 없으시죠?
네, 네.
우리는 단백질 할 때 그 향 자체가 네, 그리고 모발의 윤기라든지 푸석했던 모발이 이렇게 윤기가 있는 모발로 변했습니다.
냄새가 안 나고 좋아요.
고객님도 만족하셨습니다. 1, 2, 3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윤기 보이시나요?
한번 끊어볼까요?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홀라예요. 노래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수고 많이 해주셨습니다. 1, 2, 3 들어갈게요. 갑니다. 1, 2, 3, 4, 5, 6, 7.
한 번 더?
한번 더 할까요?
네.
그럼 우리는 하나, 둘, 셋, 넷으로 갑시다.
네. 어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괜찮아요. 한번 더 할까?